네, 메르스가 다행히 이제 좀 잠잠하고요. 한동안 위축됐던 생활이 일상으로 점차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휴가철이죠. 7월 되면 저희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한강 몽땅 프로젝트부터 해서 물놀이도 하시고 가족들과 지내실 텐데 또 빼놓으시면 안 되는 곳이 있습니다. 서울시에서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서울시립미술관에 가시면 예술과 팝이 만나는 피스마이너스원 무대를 넘어서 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그 전시회인데요. 오늘 관련해서 임근혜 시립미술관 전시과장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서울시립미술관 많은 분들이 참 사랑을 해주시는 곳이고 정말 서울의 이제 랜드마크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그래도 간략하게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서울시립미술관은 서울시가 운영하는 공공미술관이고요. 동시대 미술을 중심으로 한 전시, 교육, 그리고 수집과 연구활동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1988년도에 옛날 서울고등학교 자리에서 개관을 한 이후에 2002년도에 지금의 자리에 서소문 본관을 개관했고요.
네.
기능과 이제 시설이 늘어서 지금은 남서울, 북서울에 각각 하나씩 두 개의 분관이 있고 또 작가들의 창작 공간을 지원하는 난지 미술 창작 스튜디오 등의 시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서소문 본관은 그 정동 옆으로 해서 정취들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네.
산책하면서도 많이 가시고요. 또 북서울시립미술관이죠.
네.
중계동 쪽에도 아주 멋진 건물들과 작품들이 있어서 시민들이 찾을 곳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네.
서울시립미술관 하면 기본적으로 아주 품격 있는 미술 작품들을 전시하는 건 기본일 거고요. 전시회 이외에도 최근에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계시더군요.
네, 우선 본관, 남서울, 북서울 분관 모두 합쳐서 해마다 20여 개의 전시가 진행되고 있고요.
네. 네.
이 밖에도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이벤트가 항상 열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예술가의 런치박스라는 이름으로 작가들이 음식을 만들고 또 관람객들과 퍼포먼스를 하면서 함께 나누는 그런 이벤트도 있고요. 그리고 또 수시로 크고 작은 음악회 같은 행사도 있습니다. 또 미술 관련 강좌도 열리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도전 시민 큐레이터라는 제목으로 비전문가들이 전시 기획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저희 소장품을 서울 시내 자치구에서 마련한 전시 공간에서 보실 수 있는 대외 협력 전시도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연구 사업 그리고 작가를 위한 지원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점심시간 이용해가지고 직장인들 와셔서 이제 세종문화회관도 음악도 듣고 이렇게 하는데, 예술가의 런치박스, 점심은 보통 점심시간 활용하면 밥은 자기가 사 먹고 이렇게 보는데 여기는 예술가 작가들이 직접 음식을 만들고 뭐 이렇게 해요?
네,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특이하시네요.
주변 직장인들한테요.
그렇군요.
네.
네. 자, 오늘 본격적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피스 마이너스 원이라는 전시가 지금 열리고 있는데요. 서울시립미술관에서 이 대중 가수 지드래곤과 협업을 해서 전시회가 아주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요. 네, 이 피스마이너스원 전시회 소개부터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이 시대, 우리 시대의 문화 현상이고 또 글로벌 스타라고 할 수 있는 지드래곤과 미술관이 손을 잡고 현대미술을 보다 쉽고 널리 소개하기 위해서 피스마이너스원 무대를 넘어서라는 제목으로 전시를 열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전시에서 지드래곤의 역할이 뭐냐고 물어보세요.
네.
근데 지드래곤이 그림을 그려서 전시라는 건 아니고요. 지드래곤이 주제를 제시하고 그리고 현대미술 작가들이 그 주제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면서 다양한 작업으로 풀어간 그런 전시입니다. 이 전시에서 지드래곤이 mediator, 그러니까 대중음악과 현대미술을 이어주는 그런 중간자 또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드래곤이 전시회 자기 작품을 뭐 이렇게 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말씀하신 어떤 대중문화와 예술의 경계를 이어주는 그런 상징적 역할도 하고 또 관련해서 여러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만은 사실인 것 같아요.
아닙니다. 네. 그럼요.
네.
네.
그럼 이런 독특한 그 전시회라고 해야 됩니까? 기획하게 된 배경은 어디 있습니까?
우선 저희 서울시립미술관이요, 소수의 엘리트 중심의 어떤 컨텐츠에서 벗어나서 보다 많은 대중과 소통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고요.
네. 네.
최근에 미술 이외의 컨텐츠를 현대미술과 접목시켜서 다양한 전시를 선보였습니다. 피스 마이너스 원도 그런 노력의 일환으로 볼 수 있고요.
네.
사실 이러한 경향이 우리 미술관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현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최근 국내 미술관에서 건축이라든지 영화, 음악 등을 중심으로 한 전시가 다양하게 열렸는데요.
네.
최근에 런던의 빅토리아 알버트 뮤지엄에서 열린 데이빗 보위 전시라든지 또 아니면 올해 초에 뉴욕 모마에서 열렸던 아방가르드 뮤지션 비옥의 전시를 저희가 참조를 할 수 있겠는데요. 잘 아시다시피 빅토리아 앤 알버트 뮤지엄 같은 경우는 19세기 예술과 어떤 산업의 연결 지점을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 미술관이고, 또 뉴욕의 근대 미술관이죠.
네.
모마는 20세기 초에 개관한 이래로 당시에는 예술이라고 여겨지지 않던 사진이라든지 디자인 등의 장르를 수집하고 그리고 전시를 해서 미술관의 영역을 끊임없이 확장해오고 있는 대표적인 기관들이거든요.
네.
이런 세계적인 미술관들이 주도해온 움직임을 저희가 이제 리서치를 하고 또 저희 미술관의 그 김홍희 관장님께서 취임하신 이후로 포스트 뮤지엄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저희가 계속 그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기존 미술관의 한계와 제약을 넘어서 지평을 넓힌다는 비전이거든요.
예.
이런 부분과 그 상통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대중음악과 손잡고 피스마이너스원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서울시립미술관에 이제 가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공연도 그렇고 굉장히 실험을 많이 하시는 최근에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임근혜 과장님은 전시과장님이니까 굉장히 바쁘겠어요. 이런 거를 새로운 시도를 한다는 게 사실은 말이 그렇지 쉽지는 않거든요. 예. 그러면 피스 마이너스 원이라는 주제, 이게 좀 주제가 피스마이너스원 무대를 넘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조금 와닿진 않아요. 어려워요. 네.
네.
의미 좀 얘기해 주세요.
좀 직접 전시장에 와서 확인해 보시라고 약간의 여지를 <laughs> 궁금증을 유발하는 전시 제목이 아니냐고 하들 하시는데요.
네. 그랬군요. 네.
우선 그 피스라는 평화라는 얘기잖아요.
네.
단어잖아요. 그 단어가 상징하는 평화, 이상, 완전함, 거기에서 마이너스 원, 뭔가 결핍된 세계라는 그런 의미예요.
네. 그러니까 1% 부족하다 뭐 이런 의미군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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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드래곤이 그 어떻게 완벽하게 연출된 무대에서 공연을 마치고 내려왔을 때 어떤 무대 뒤 현실에서 느끼는 공허함, 이것으로부터 전시 주제를 착안을 했는데요.
예.
전시를 만들어가면서 이제 작가들과 대화를 나누고 협업하면서 그 현실과 이상 사이의 간극, 그리고 실제와 가상, 진실과 거짓이 공존하는 세상의 모습을 다양한 작업으로 풀어나갔습니다. 사실 이런 주제가 동서고금의 많은 작가들이 다루온 예술적 주제와 또 상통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를 통해서 현대미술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현대미술에 대해서 쉽게 접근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주제의 그 표현 자체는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가서 전시회를 접하면 그런 어려움을 쉽게 극복하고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전시회라는 말씀이세요.
네.
네. 그러면 이 전시회가 저희도 이전에도 소개를 좀 드린 적이 있고 지금도 화면으로 나가고 있는데 굉장히 독특해요. 앞서 이제 아방가르드 그러셨는데 굉장히 전위적인 그런 느낌이 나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전시회가?
우선 전시의 인트로와 outro 부분을 지드래곤이 직접 구성을 했고요.
네.
그 인트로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제 논픽션 뮤지엄이라는 제목이 붙어 있어요. 여기에는 지드래곤을 매개로 해서 지드래곤의 음악과 미술이 직접적으로 만나는 공간이고요. 뮤직비디오에 등장하는 의상, 소품, 그리고 지드래곤이 수집해온 디자인과 아트 콜렉션들이 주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재밌는 점은 이런 다양한 그 출처의 오브제들이 어떤 위계질서 없이 그 혼재되어 있어요. 그 전시장 안에.
네.
그래서 어떤 기존 질서와 가치관에 도전하는 어떤 그 지드래곤의 태도나 정신 같은 걸 읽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그 이후에 각자 이제 그 피스 마이너스 원이라는 주제를 다양한 스타일과 이야기로 풀어나간 12명의 아티스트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간이 사운드 룸인데요. 그 지드래곤의 모습이 환영처럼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그런 그 사운드 작업이 전시의 그 작업으로 전시가 마무리됩니다.
네. 2층, 3층입니까? 전시 공간이?
네.
그러니까 쭉 따라가면 되는 거죠, 동선을.
네.
네. 사실은 우리가 대중음악 하시는 분들이 보통 사람들에게 굉장히 가깝고 친숙함에도 불구하고 순수 예술 하시는 분들하고 사실 거리감이 조금 있어 보여요. 저희들이 보기에도. 일테면 대중음악 하시는 분들이 예술의 전당에서 공연을 한다 이러면 굉장히 뉴스가 되고 막 이러잖아요.
네.
지드래곤이라는, 지금은 아이돌이 아닌가요? 어떤 대중음악 가수가 이렇게 공연을 서울시립미술관에서 한다. 어떻게 기획된 게 처음에 이루어졌습니까?
우선 지드래곤 측에서 사실 먼저 제안을 했어요.
네.
근데 저희 미술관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렇게 대중음악이 굉장히 이제 여태까지 작업해 온 것과 너무 다른 분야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을 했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내부 큐레이터 회의도 수차례 하고 또 외부 전문가 회의도 하고 하면서 전시 여부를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미술관과 지드래곤 측이 전시를 이제 공동 기획, 공동 주최하기로 하면서 섭외 작가를 정하고 섭외하는 전 과정을 이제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제 실험 정신들이 있으셔서 새로운 걸 하시려고 해서 아마 시립미술관 측에서도 그런 거를 받아들이시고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협업이 기존의 작가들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내고 하는 과정도 보통 다른 전시회보다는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순수 미술과 또 대중음악이라는 영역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여러 가지 차이점들이 먼저 많이 느껴졌어요.
네.
우선 그 target audience도 저희는 이제 주로 미술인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지드래곤 측은 팝 뮤직 팬이라는 그 굉장히 다른 층의 audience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리고 또 현대미술이라는 영역은 굉장히 또 개념적인 부분이 강하고, 또 팝 뮤직은 또 대단히 감각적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 차이를 처음에 크게 느꼈는데, 저희가 전시를 진행을 하면서 지드래곤을 중심으로 큐레이터, 아티스트 그리고 디자이너들이 지속적으로 대화를 통해서 거리를 좁혀간 결과가 이번 전시로 나타났고요. 이를 통해서 좀 굉장히 난해할 수 있는 어떤 현대미술을 쉽게 풀어져서 보일 수 있었다는 점이 이번 전시의 가장 큰 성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보시면 이제 이 지드래곤이라는 유명 연예인이 앞에 딱 나섰기 때문에 거기만 포커스가 좀 맞춰질 수 있는데 전시회가 그런 거, 그게 다는 아닌 것 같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연결고리, 사람들을 끌어주는 고리 역할을 하지만 전시회에 이제 작가들이 함께 참여해서 작품들을 전시하신 거잖아요. 예. 어떤 작가들이 어떤 작품을 이제 전시하셨어요?
네, 저희 전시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작가들이 굉장히 개성이 강하고 또 그 주제 해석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이세요. 그래서 딱 꼬집어서 몇 명만 소개하기는 어려운데요. 우선 그 언론이나 관람객들이 많이 관심을 보이고 참여한 작품들은 방엘리라는 작가의 작업이 있는데요. 그 G드래곤과 작가와 팬들이 만든 어떤 소리들이 함께 그 뒤섞여서 그 레볼루션이라는 그 지드래곤의 노래에 나오는 그 가사의 한 그 단어인데 거기에 불이 들어오는 작업이 있어요. 그 작업하고 또 대천사 미카엘이 악마를 죽이고 있는 그 장면을 굉장히 유명한 르네상스 시대의 그 미술 도상인데 그 천사와 악마의 얼굴에 지드래곤의 얼굴을 대입해서 어떤 선과 악의 공존을 표현한 권호상 작가의 작품이 있고, 또 화려한 무대 이면에 어떤 쓸쓸한 모습을 건축적으로 표현한 건축사무소 SOA라는 그룹도 있습니다.
네.
또 외국 작가들의 경우에 어떤 르네상스 조각을 디지털 fabrication으로 재현해서 원본과 복제의 경계를 넘나드는 어떤 콰욜라 작가도 굉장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 작품을 사실 말로 설명해달라고 하는 게 굉장히 무리한 요구죠.
그럼요. 와서 보셔야죠.
가서 봐야 이제 이해가 되는 건데, 그거를 마치 옛날에 서울 갔다 온 사람이 서울에 가면 말이야 어디 몇 층짜리 <laughs> 건물이 있고 얘기하듯이 굉장히 힘든 답변을 좀 부탁드렸는데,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laughs>
가면 제일 설명 없이 듣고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시회를 많은 분들이 아주 지드래곤의 인기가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아주 혁명적 전시회라 많은 분들이 찾는다고 그래요. 어떤 분들이 주로 찾으시고요. 관람하신 분들 반응은 어떻습니까?
예, 관람객들이 그 지드래곤에게 메시지를 남길 수 있는 그 섹션이 마련되어 있어요.
네.
거기에 남겨진 글들을 보면은 국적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그리고 또 그 음악 팬들도 있고 또 일반 미술 관람객들도 있고, 그러니까 음악 팬들은 또 이 전시를 통해서 미술을 알게 되었다는 분들도 있고, 또
네.
미술 팬들은 또 이 전시를 통해서 지드래곤을 알게 되었다 이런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국내 미술인들도 많은 관람을 해주셨는데요. 인트로 부분에 어떤 지드래곤의 아트 컬렉션을 보고는 굉장히 또 수준이 높다는 그런 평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초중고등학교 방학이 시작되면은 이제 관람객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들 중에 상당수가 현대미술에 대해서 잘 모르고 또 미술관에 처음 오시는 분들일 거라고 예상을 해요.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새로운 컨텐츠를 통해서 저희 미술관을 찾아주시고 저희가 새로운 관람객을 미술관으로 끌어들일 수 있다는 점이 또 이번 전시 하나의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시립미술관 입장에서는 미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야 되는데 지드래곤 때문에 지드래곤 효과로 미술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오거나 음악 하시는 분들, 대중음악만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막 마음이 불편하신 건 없으세요?
아니요, 오히려 그렇게 새로운 분들과의 만남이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대중들과 좀 더 가까이 가려는 게 사실 목표 아니겠어요? 전시의 목표니까요.
그럼요. 네.
예. 근데 이번 그 전시가 전시 자체의 형태나 이런 준비 과정들도 독특했지만 기존의 전시 주로 대관 전시와 비교했을 때 서울시립미술관 입장에서도 운영에 상당한 어떤 변화 내지는 또 실험이 있다면서요.
네, 최근 몇 년 전까지 저희 미술관의 소위 이제 블록버스터 전시가 이제 외부 기획사에서 대관료를 받고 그리고 기획에는 관여하지 않는 그런 형태의 대관전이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2013년 북유럽 건축과 디자인전부터 처음으로 공동 투자 그리고 공동 수익 배분 형식의 시도가 이루어졌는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공동주최 측이 투입된 전시 제작비에 비례해서 지분을 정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수익을 배분하는 형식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방식을 통해서 미술관이 전시의 사업성에 대해서 좀 더 신중하게 검토하고 또 책임감 있는 기획을 위해서 직접 전시 기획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거둔 수익이 외부 기획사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또 세수입으로 처리돼서 다시 서울 시민들을 위해서 쓰이는 그런 어떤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능동적으로 그러니까 시립미술관이 나서는 거군요.
네.
대관만 해주는 것보다는요.
그렇죠.
네.
네.
이런 형태의 그 외부 기관들 혹은 작가들과 협업하는 것들을 그럼 앞으로도 또 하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희 미술관이 사실 2004년도에 마르크 샤갈전을 굉장히 성공적으로 개최한 이후에
네.
유럽 명화를 중심으로 한 컨텐츠가 블록버스터의 주류를 이루었었어요. 그리고 최근에도 인상주의를 조금씩 벗어나서 추상미술이라든지 팝아트라든지 그래서 컨텐츠의 폭은 넓어졌는데 여전히 이제 수입 명화 중심이고요.
네.
그래서 이런 추세가 지속적으로 유지는 되겠지만 새로운 컨텐츠에 대한 어떤 수요가 있기 때문에 저희 시립미술관은 이제 상업적인 성공도 중요하지만 어떤 현대미술과 상생할 수 있는 그런 형식의 블록버스터를 지향을 하고요. 그리고 이번 전시처럼 또 크로스 장르 형식을 비롯해서 다양한 새로운 방식으로 우리 현대미술의 폭을 넓히고 또 대중성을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획을 계속 해나갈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조금 더 안타까운 것은 이제 이 본관 중심으로만 너무 시민들이 이렇게 집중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분관들도 나름 특성 있게 전시를 하시고, 예, 그런 것들도 좀 활용을 하고 홍보도 좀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요.
오늘은 이제 피스마이너스원 전시회 얘기를 주로 얘기를 했으니까 앞으로 이 전시회를 가실 분들은 뭘 좀 생각하고 가면은 관전하는데 훨씬 좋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전시가 관람객층이 뭐 연령적으로나 이렇게 그 어떤 취향적인 면에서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오고 있는데요. 미술관에 와보시지 않은 분이 현대미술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분들이 전시 주제를 잘 이해하고 이제 개별 작품에 어떤 연결고리들이 있는지를 찾아가면서 이해하시면 전시를 훨씬 재미있게 관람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전시에 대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드래곤이 직접 오디오 가이드를 녹음을 했어요.
네.
예, 그래서 그 오디오 가이드를 이용하시면 마치 이제 지드래곤이 나에게 전시를 안내해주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끼시면서 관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피스 마이너스 전 안 가보신 분들은 여름에, 그러니까 아이들도 갈 수 있는 거죠.
그럼요. 네.
네, 8월 23일까지니까 가보시면 좋겠고요.
네.
이 전시 이외에 또 지금 진행 중인 전시회들이나 또 열리게 될 일정들도 마지막으로 소개해 주고 가시죠.
네. 다음 주인데요. 7월 21일에 서소문 본관에서 광복 70주년 기념 전시로 북한 프로젝트라는 제목의 전시가 열려요.
네.
광복을 맞이해서 어떤 분단의 현실 그리고 또 통일의 의미를 생각해보자고 마련한 전시인데요. 북한과 관련한 미술품이 전시가 됩니다. 우선 북한에서 생산된 다양한 이제 시각물들, 그리고 제3국 작가들이 북한의 미술, 그러니까 풍경과 인물을 담은 다큐멘터리 사진, 그리고 또 남한 작가들이 그 북한을 예술적 화두로 삼아서 작업한 영상, 설치, 이렇게 다양한 작품들이 선보이고요. 그리고 남서울 생활미술관에서도 그 김종학 화백이 소장한 목가구전을 전시하고 있고, 또 북서울 미술관에서는 그 일상적인 소재를 재료로 삼아서 작업하는 현대미술 작가들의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네, 북한 프로젝트는 설치미술가 강익중 씨 작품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네.
북한과 관련된 최근에 사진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전시된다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직접 미술관을 가보진 않았지만 말씀을 통해서 마음이 좀 풍요로워지고 가보고 싶은 생각이 또 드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서울시립미술관 임근혜 전시과장님 오늘 말씀 나눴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